오늘 연극 펑크락 어, 팔월 십육일 첼시 공연을 마지막으로 씨씨 역할의 조소은 배우님과 채드윅 역할의 홍순기 배우님이 마지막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막공 인사를 짧게나마 좀 들어보려고 나왔는데요. 먼저 순기 배우님부터 가운데로 오시죠.
아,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드윅 미드 역을 맡아 연기한 홍순기라고 합니다. 아, 우선 이렇게 저희의 마지막까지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고요. 어, 어떤 걸 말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펑크락이라는 작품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들었던 생각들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저는 펑크락이라는 작품을 처음 만났을 때 생각이 정말 많아지는 공연이구나, 작품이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 사회에서는 폭력과 증오가 좀 난무한 것 같아서 일어나선 안 되는 일들도 잦게 일어나고 그런 점이 참 안타까웠는데요. 어, 우리 펑크락에 나오는 인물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각자 공동체에서 또 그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느끼는 스트레스들이 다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어, 무너지고 싶은 순간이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지도 모르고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생기는 바람은, 어, 그런 사람들, 어떤 고통으로 울부짖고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외면하는 게 아니라 좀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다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유라는 말을 한문으로 풀이하면 자기만의 이유래요. 그래서 음, 남의 시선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죽을 때까지 찾아가며 살면서, 어, 음, 당당하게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네, 이상 감사하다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씨씨 역할의 조소은 배우님.
안녕하세요. 씨씨 역할을 맡은 조소은입니다. 어, 저도 홍승기 배우와 똑같은 마음이고요. 그리고 저는 저의 역할을 연기하면서 불안하지만 뭐 당당해 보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불안해 보이기도 하고 하는 역할을 공부하면서 정말 많은 감정을 마주했고 다시 무대에 서보기도 하고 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또 찾아낸 저만의 씨씨를 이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오늘도 정말 함께 해주셔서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
어, 펑크락 이제 이 회 남았는데요. 남은 공연 기간까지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